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며 용기를 주시며 담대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품어주시고 오늘 또 새로운 하루 주 안에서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학개서 2장 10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학개서의 그 네 개의 그 단락 중에서 세 번째 단락과 네 번째 단락이 포함된 내용입니다. 오늘 내용 중에서는 기억하라 이 말을 중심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예, 기억하라. 언제를 기억하라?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않았던 때, 어디 가요? 성전이 돌 위에 돌이 놓이지 않았던 때. 그러니까 기초만 시작하고 건축이 중단되었던 때. 그리고 성전이 폐허로 계속 방치된 그때를 기억해라. 그리고 가시적으로는 그 성전이 폐허가 되고 방치가 되고 공사가 중단된 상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속에는 어땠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헌신이 식었을 때, 그리고 제사와 예배가 그냥 타성에 젖어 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을 우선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열방 가운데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파하는 통로가 되어야 될 그들이 그 사명과 비전을 잃어버리고 우선순위가 바뀌어서 바로 세상과 똑같이 되어가고 세상을 닮아가고 그 세속화되고, 세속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되는데, 세상과 구별이 되어야 되는데 구별이 되지 못하고 세상을 닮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곧 세속적인 가치를 최고의 가치로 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우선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런 마음보다는 이제 성전이 방치된 거에 대하여서 아무런 문제의식을 갖지 않고 이건 어쩔 수 없다, 안 된다. 그러고는 이제 자기 집을 짓고 판벽한 집을 지었다고 했잖아요. 호화스러운 인테리어를 하고 그것이 자랑이 되고 그것이 자기들을 안락하게 하고 그것이 꿈이 되고 나도 저런 집을 지어야지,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나도 저렇게 부자가 돼야지, 그런 것으로만 가득 찬 그때를 생각해보라. 그때를 기억해라. 그때 너희들이 어떤 삶이었는가를 기억해라. 곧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돈을 우리에게 있는 도구들을 활용하는 그러한 자로 우리를 불렀는데 오히려 역할이 바뀌어서 세속화가 된다는 건 뭐예요? 돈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 땅의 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 그때에 너희들이 어떤 삶이었는가를 기억해라. 그때의 상황을 바로 이제 그 16절에 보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20고루 곡식 더미에, 그러니까 20고루, 20고루. 이 고루라는 것은 이제 그 어떤 곡식이나 또 그런 것들을 재는 그러한 그릇이에요. 그릇. 그런데 액체를 잴 때는 한 230리터 된답니다. 그러니까 적지 않은 거죠. 굉장히 큰 그러한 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곡식 같은 것은 이제 호멜이라는 그러한 양과 같은 양으로 취급을 하는데 당나귀 한 마리가 지고 갈 수 있는 양이래요. 당나귀 한 마리가. 그러니까 적지 않은 양이죠. 그러니까 곡식이 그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20고루니까 20마리의 당나귀가 이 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양을 이렇게 딱 놔뒀어요. 그리고 나중에 가봤어요. 창고에 갔든지 이제 나 이제 많이 쌓아놨으니까 좋구나 하고 어느 날 가보니까 다 썩어 있다든지 아니면 좀이 먹었다든지 쥐가 와서 다 상하게 해가지고 상품성이 없었다든지, 그래서 결국은 반절도 못 건지는 거예요. 뭐 이렇게 수고하고 노력하고 뭘 한다고 했는데 반타작이 된 거예요. 거기 보니까 포도즙 50고루가 이렇게 50고루를 해놨는데 가보니까 실제로 얻은 것은 얼마밖에 안 돼요? 20고루밖에 안 된다. 반절도 안 돼요. 반절도.
그러니까 반타작이 되었다. 그러니까 이걸 뭘 말할까요? 곧 이제 성전이 단지 이 건축이 안 된 그것뿐만 아니라 그건 뭘 말하는, 뭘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우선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손상되었을 때, 타성에 젖은 그러한 예배가 되고 형식적이 되고 율법적이 되고 자원하는 마음과 기쁨으로 감격스러운 예배, 그 은혜를 깨닫고 그 감격을 깨닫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과 은혜에 대한 감동이 식어버렸을 때, 예배가 있다고 하지만 그건 그냥 하나의 형식이에요. 내 마음을 그냥 부담을 없애주는 것. 나도 오늘 예배 드렸다. 나도 이렇게 했다. 그 정도인 거죠. 근데 그때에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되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됐냐? 수고하고 땀을 흘리지만 실제로 얻는 것이 잡힌 것 같았는데 모래처럼 다 빠져나간다. 결실이 없다. 결실이 부족하다. 반타작 인생이 된다. 그걸 너희들이 보지 않았느냐? 곧 이제 우리의 인생의 성패는 어디에 있냐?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에서 그것이 기초가 된다. 성전이 기초가 되고 예배가 기초가 되고 말씀이 기초가 되고 기도가 기초가 되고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풍성한 교제와 든든한 관계를 갖고 있느냐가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친다. 곧 이제 나무가 있습니다. 이제 봄이 되니까 이파리도 새 잎이 나고 또 화초들에게는 꽃이 핍니다. 그런데 그 꽃이 피는 거 좋죠. 이파리가 새싹이 나는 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나오기 위하여서는 반드시 줄기가 있고 뿌리가 있는 거예요. 뿌리가. 땅에 든든히 뿌리를 박고 있어야 잎도 새 잎이 나오는 거지. 그걸 뿌리 이렇게 들어가지고 놔두면, 방치해 놓으면 아무리 잎이 힘을 내자, 활짝 피자, 힘내자 외친다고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그 사람에게 있어서 행복의 근원은, 풍성함의 근원은 어디에 있냐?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가 바로 만나는 장소, 함께하는 장소, 그리고 교제하는 장소, 그 관계의 그 가장 중요한 끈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이제 그 거기에서는 성전으로 이제 이야기하고 있죠. 성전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만나주는 장소고 함께하는 장소고 그들과 하나님과 교제의 그러한 하나의 상징이죠.
그런데 이제 18절에 보면 또 기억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8절에 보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그러니까 아까 그렇게 하나님을 우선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추구하는 것과 똑같이 추구하던 그때를 너희가 기억해라. 그러지 않았느냐. 그러나 이제 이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제 다시 기억을 새롭게 축적해 보아라. 오늘은 어떤 날이냐? 바로 이제는 그동안에 그러한 방치된 성전을 학개를 통하여 다시 도전받고 용기를 얻어서 안 된다고 생각했던 일을 다시 시작한 오늘을 기억해라. 잊지 말라. 그리고 오늘을 전환점으로 해서 어떤 일이 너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가를 반드시 기억해라. 지금 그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곧 오늘이란 어떤 날입니까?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한 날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듣기 시작한 날이에요. 안 된다고 생각했던 이 일을 마음속에서 성령이 감동하심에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능하다. 이게 믿음이에요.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 가운데에서 우리는 수많은 상황 가운데에서 문제가 너무 커 보입니다. 두렵습니다. 염려합니다. 곧 하루하루 산다는 것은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우리 안에 용기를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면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게 기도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우리는 슈퍼맨도 아니고 원더우먼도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그래서 우리가 갑자기 없던 막 능력이 생기고 재력이 생기고 무슨 뭐 지적인 능력이 확 늘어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 부족함이 있는 걸 인정합니다. 아직도 온전하지 못한 걸 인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이끌어 가시고 그리고 승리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마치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한 아이가 넘어지고 넘어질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잘 걷지 못하지만 엄마 아빠가 손을 딱 잡고 있으면 기적이란 무엇입니까? 돌뿌리가 나와서 딱 넘어졌는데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개울이 나옵니다. 빠져야 되는데 날아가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딱 오히려 들어 올리니까. 그러니까 넘어지는데 넘어지지 않는 이 기적이 있어요. 그걸 기억해라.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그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바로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곧 유턴한 날, 영적으로 유턴한 날, 이제는 내가 세속적인 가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추구하는 그런 것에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먼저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고 나를 통하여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것을 생각하기로 결단하고 부족하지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이 주신 길을 향하여 나아가기로 결단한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너희들이 보아라. 봐라. 거기 19절에 보면 이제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냐. 지금까지는 그랬다는 거죠. 곡식을 뿌릴 수도 없었어요. 가뭄이 들고 기근이 들고, 그러니까 뿌려봐야 이게 뭐 곡식만 낭비지 하고 그냥 아무것도 못했던 거예요. 무화과나무가 있었지만 석류나무가 있었지만 감람나무가 있었지만 열매가 없었던 거예요. 나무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유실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열매죠. 수고하고 땀 흘리고 풀을 뽑고 하지만 결과가 없는 거예요. 하루 종일 노는 건 아닌데 뭔가를 하는데 결과가 없어요. 그런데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 우선으로 결단한 그때에 이제 19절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학개를 통하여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무엇입니까? 오늘부터는 언제 날이에요? 성전 건축을 시작한 그때. 이게 놀라운 은혜라고 생각이 돼요. 성전 건축을 너희들이 진행하는 것을 보고 내가 복을 주리라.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 같으면 보통 어떻게 합니까? 하는 일 정도를 보고 중도금 내고, 그리고 완수되면 마지막 대금 내고 그러지 않나요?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의 순종을 완벽하게 완수했을 때 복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결단했을 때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이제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포로로 잡혀갔는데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고국을 떠나고 잡혀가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죠. 그런데 가보니까 의외로 자기들에 대한 환대가 있는 거예요. 공부도 시켜줍니다. 그리고 앞으로 지도자로서 육성하는 여러 프로그램들이 운영됩니다. 그리고 음식도 오히려 모국에 있을 때보다도 더 풍성한 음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좋았어요. 그 10대들이 느낄 때 얼마나 맛있었겠어요. 수저만 놓으면 배고픈 때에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음식이 마음에 좀 찜찜했던 거예요. 우상에게 드려졌던 음식이라는 것을 듣고 마음에 매우 걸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마음의 결단을 내린 거예요. 내가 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같다. 그래서 우상에 드려지지 않는 이 채소만 먹겠다 하면서 그 이제 이 이야기를 하죠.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건 그걸로 인한 불이익이 예상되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결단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언제 복을 주셨냐? 그들이 그 모든 일을 행했을 때도 아니에요. 결단했을 때, 그들의 믿음을 표현했을 때, 오늘도 성전을 완수했을 때 복을 주신 것이 아니고 성전 건축을 시작한 오늘, 여러분 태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우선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결단을 해도 완벽하게 이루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지금 이 위기 상황이죠. 코로나19로 인하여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또 순모임이나 또 교회의 그런 일반적인 활동들이 대부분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불편하죠. 그러나 이 가운데에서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학교가 지금 학교 안 가니까 야 이제는 뭐 그냥 뭐 공부 안 하는 거다, 그런 학생이 있을 수도 있지만 학교를 가든지 안 가든지 꾸준히 공부하는 학생이 있는 것처럼 바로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 나올 때는 예배드리고 안 나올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게 아니라 있는 자리에서 나오지 못하면 나오지 못하는 대로 어떤 상황에서든지 기도하고 예배하고 어떻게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바로 그러한 자에게 오늘 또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다. 나의 있는 처소에서, 나의 있는 상황에서 최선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려고 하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는지를 오늘 기억해라. 지금 이 상황이 이 상황으로 인하여서 믿음이 식어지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믿음이 더 뜨거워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바로 민족의 상황과 세계의 상황을 놓고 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더 하나님을 찾고, 바로 그것이 기독교인의 가장 중요한 책무라고 믿습니다. 품고 기도하고 국가를 위하여서, 지도자들을 위하여, 질병본부를 위하여서, 그리고 확진자와 또한 격리되어 있는 분들이 이겨낼 수 있도록, 치료되도록 같이 기도하고, 물론 우리가 이 어떤 예방을 위하여서 개인 위생이라든지 또 각자 가정에서 또 생활 가운데 그런 걸 준수해야죠. 그것과 함께 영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치유가 일어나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도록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또한 주 안에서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방치하고 하나님을 뒤로 했을 때 수고하고 애씀에 대한 열매가 없었으나 이제 학개의 그 선지자의 선포를 통하여서 다시 돌이키고 영적인 유턴을 갖고 세속적인 것에 가졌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을 우선하며 또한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하였을 때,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였을 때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다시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하여서 답답하고 또한 두렵고 또한 여러 가지 상황이 열악하지만, 그러나 상황 속에서 있는 현실 속에서 더 하나님을 찾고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순종하고 결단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상황이 속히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또한 주일을 맞이합니다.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교회들이 있고 또한 축소에서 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셔서 예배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있는 처소에서 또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마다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시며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 상황이 속히 해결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또한 정부의 관계자들도 적절한 판단을 지혜롭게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질병본부와 의료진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또한 확진자와 또한 격리되어 있는 분들도 용기를 주시고 이 기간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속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확진자 제로의 날이 선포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 또한 안타까운 소식들이 너무 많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필요한 백신도 속히 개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함께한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마음의 소원과 기도 제목과 간구의 제목들을 들으셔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오고 가는 모든 행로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해외의 육지에 군에 있는 모든 가족들, 자녀들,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오가는 모든 소식마다 복된 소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의 역사가 오직 하나님을 우선하며 경건한 마음으로 먼저 예배하고 하나님을 찾기로 결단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사역 위에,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